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자오빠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교훈을 드리기 위해서 저희 치부를 좀 드러낼까 하는데요. 어, 저는 오늘 완전히 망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세 배 레버리지 상품에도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미국 증시가 오늘 폭락했잖아요. 어, 대략 다우가 일 점 육 퍼센트, 나스닥은 삼 퍼센트 가까이 빠졌고 에스앤피 오백도 이 퍼센트 넘게 빠졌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사랑하는 이 반도체를 대표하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어, 거의 하루 만에 사 퍼센트 가까이 폭락을 했습니다. 지금 미국 증시가 전반적으로 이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정도, 어, 꽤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세 배 레버리지에 투자하고 있는 저로서는 피해가 막심할 수밖에 없겠죠. 그나마 제가 세 배 레버리지임에도 그래도 투자를 했던 게, 어, 대형 기술주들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뭐 폭락해봐야 얼마나 폭락하겠냐, 어차피 시간 문제니까 버티면은 결국에는 큰 수익을 볼 것이다, 이런 생각으로 투자를 하고 있었는데요. 이게 생각보다 만만치가 않습니다. 보시면 오늘 같은 날은, 어, 뭐 세계에서 가장 안정적이라는 마이크로소프트나 애플, 뭐 구글, 아마존 이런 종목들도 거의 뭐 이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가까이 빠졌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떡상했던 엔비디아도 오늘 같은 날은 사 점 오 퍼센트 가까이 빠졌습니다. 자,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대형 기술주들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에프엔지유도, 어, 오늘 칠 점 오 퍼센트나 폭락을 했습니다. 구성 종목을 보면 트위터, 테슬라, 넷플릭스, 애플, 알파벳, 엔비디아, 페이스북, 아마존, 바이두, 알리바바. 사실 바이두랑 알리바바는 조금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초우량한 주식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도 하루아침에 마이너스 칠 점 오 퍼센트의 폭락장을 얻어맞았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초우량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이티엔이라고 해도, 어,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세 배 레버리지 상품은, 어, 변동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소액으로 투자를 하시거나, 어, 스윙 단타 형식으로 하시는 게 일반적으로 좀 권장이 되긴 합니다. 물론 결과적으로 최근 오 년 차트를 봤을 때 그래도 꽤 많이 오르긴 했지만, 어, 특히나 폭락장 구간에서는 이 멘탈 잡기가 굉장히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도 투자를 하고 있긴 하지만 사실 가급적이면 제가 추천을 드리지는 않는 편이고, 어, 혹시 투자를 하신다고 해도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단기적으로 스윙 투자를 하시거나, 어, 가급적이면 여윳돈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런 종목에 풀대출 받아서 몰빵을 했는데 하루아침에 이렇게 마이너스 팔 퍼센트 정도 폭락장 얻어맞으면 웬만한 사람은 멘탈 잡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자, 이번엔 더 심한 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최근에 비유엘지에도 투자를 시작을 했는데 얘는 출시된 지 뭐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오늘 하루 아침에만 구 점 오 퍼센트 폭락을 했고요. 구성 종목을 보면 에이엠디, 구글, 아마존, 애플, 페이스북, 인텔, 마이크론, 마이크로소프트, 넷플릭스, 엔비디아, 페이팔, 세일즈포스, 스퀘어, 테슬라, 줌 이렇게 열다섯 종목이 육 점 육칠 퍼센트씩 동일 비중으로 투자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오늘 같은 날은 나스닥 기술주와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하락폭이 컸기 때문에 세 배 레버리지 같은 경우는 뭐 충격이 세 배 더 크다고 보시면 딱 맞습니다. 제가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추가 매수를 했던 종목인데, 어, 타격이 정말 큽니다. 자, 이번에는 더 심한 거를 또 보여드릴게요. 어, 에스오엑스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세 배로 추종하는 이티에프죠. 제가 반도체를 워낙에 좋아하다 보니까 여기에도 투자를 뭐 어느 정도 하고 있는데 오늘 하루에만 마이너스 십일 점 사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정말 장난 아니죠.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같은 경우는 총 삼십 종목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어, 에이엠디부터 시작해서 텍사스 인스트루먼트까지 뭐 반도체 장비라든가 비메모리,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 파운드리, 차량용 반도체까지 정말 다양한 영역에 걸쳐서 골고루 투자가 되고 있는 지수이고, 어, 이 지수 자체가 전세계 반도체를 대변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반도체 미래 누가 봐도 너무 밝죠. 앞으로 사 차 산업혁명이 본격화되면 반도체 수요는, 어, 폭증할 것이 뻔하고 그 수혜는 고스란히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에게 오게 될 겁니다. 근데 오늘 같은 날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삼 점 팔 퍼센트 정도 빠졌으니까 거의 세 배에 가까운 십일 점 사 퍼센트나 이제 폭락을 했습니다. 자, 하지만 역시 오 년 차트를 보면 그래도 오 년 전에 비해서는 굉장히 많이 상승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아마 앞으로 오 년 후에도 지금보다 훨씬 많이 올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도 막상 하루아침에 거의 십이 퍼센트 폭락장을 얻어맞으면 이 멘탈을 잡기가 결코 쉽지 않겠죠. 그나마 저는 여윳돈으로 하기 때문에 버틸 수 있는 것이지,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너무 욕심을 부리시고 과도하게 대출을 받아서 투자했다. 어, 저는 절대로 그런 식의 투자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아마 저처럼 세 배 레버리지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어, 구독자님들 중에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어, 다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한 번 더, 어, 제가 위험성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저희 치부를 드러내봤습니다. 계좌를 슬쩍 열어보니까, 어, 많이 까이긴 했더라고요. 어, 정말 타격이 큰데 뭐 어쩔 수 없죠. 이 정도는 각오하고 애초부터 시작한 거니까, 어, 그냥 끝까지 저는 가볼 생각입니다. 하지만 저는 어디까지나 여윳돈으로만 지금 하고 있어서 뭐 이 정도 마음가짐을 갖고 있는 거지, 만약에 제가 과도하게 대출을 받아서 투자했다면 아마 손절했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두 가지입니다. 어, 세 배 레버리지 굉장히 위험하다. 그리고 반드시 여윳돈으로 투자를 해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한번 제작을 해봤습니다. 어, 그럼 투자에 참고가 되셨으면 하고요. 어, 영상 이쯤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